1963년 34살의 나이에 미망인이 된 재클린의 분홍색 정장에 묻은 붉은 피는 그녀의 절제와 침착의 상징이 되었다. 그녀는 암살 직후 라이프 잡지와 가진 인터뷰에서 위대한 대통령은 다시 나올 수 있을 것이나 또 다른 캐멀럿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했다. 캐멀럿은 전설 속의 왕인 아서왕과 그의 원탁의 기사들이 모여있는 성을 상징하는 곳으로 명예, 평등, 공정, 이상적 통치의 상징으로 여겨졌다. 재클린의 말은 전설상의 이상적인 왕국 캐멀럿처럼 케네디의 재임 기간이 특별한 시기로 기억될 것이라는 의미로 보인다. 하지만 아서왕의 아내 귀네비어와 아서왕이 가장 신뢰하는 기사 랜슬럿의 불륜은 아서왕과 원탁 기사들 사이의 불화와 왕국의 균열을 초래했다. 인간적인 약점이 이상적인 사회를 무너뜨릴 수 있음을 보여준 것처럼 5년 후 재클린의 재혼이 미국인들의 그녀에 대한 이상적인 이미지를 실망과 분노로 바꾸게 할 줄을 그녀는 짐작을 했을까.